화서역이 앞으로 전망이 괜찮습니다. 갖고 있으면 팔지 마세요.
가장 저평가된 아파트가 궁금하다면 가격공식 라온.
화서역 아파트 전망 어떨까요?
수원 화서.
네, 화서역 괜찮습니다. 왜 괜찮냐고 하면 수원이 신축 기준 분양 평당가가 한 3천 정도 합니다. 그리고 그 화서역 파크푸르지오가 가격 분석을 통해서 라온 평당가로 치환하면 4천만 원 나옵니다. 화서역이 굉장히 비싸죠. 그만큼 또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의 신분당선에 대한 여러 가지 또 개발 호재가 있다 보니까 거기에 맞물려서 아파트 단지가 또 살기 굉장히 좋거든요.
그럼에도 음, 음,
그 스타필드도 생겼고 화서역이 앞으로 전망이 괜찮습니다. 갖고 있으면 팔지 마세요. 판다고 하면 최소 당 5천만 원대로 상급지로 갈아타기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음.
이해되시죠? 4천만 원짜리 입지의 아파트를 갖고 있는데 그거 팔고 반대로 그 밑에 하급지 수원역으로 간다. 그럼 잘못된 선택이죠.
어디로 올라가야 되나요?
그러면 더 위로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
네.
예를 들어서 수원 화서역의 바로 상급지는 안양권이 될 겁니다.
그죠? 이야.
평촌 1기 신도시로 올라와야 가능하다는 거죠.
음.
아니면 서울 진입, 그게 안 되면 그냥 화서역 아파트 보유, 팔지 마라.
현재 나온 평당가 4천이라고요?
예, 화서역 파크푸르지오가.
현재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주변 구축 아파트는 더 낫습니다. 네, 괜찮아요. 구축. 화서역 신축이 괜찮다 보니까 그것 따라서 뭐가 따라갑니까? 구축 대단지 아파트가 따라가요.
음.
그러니까 당연히 괜찮을 수밖에 없죠.
화서역 괜찮다.
각 지역별로 용산이든 강남이든 아니면 화서역이든 마포든 뭐가 중심이에요?
음.
그 아파트에. 아파트 시장에서 뭐 어떤 아파트가 기준점이 됩니까? 신축 대단지가 가격이 올라가고 미래 전망이 굉장히 좋다고 봤을 때, 그러면 그 구축은 해당되는 그 지역의 구축은 안 좋습니까?
음. 아니요, 따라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명백하게 화서역 구축 대단지 굉장히 좋다.
지역의 입지적인 접근을 지금 하신 거죠? 화서역 괜찮다.
그냥 무조건 가져가세요. 그거 아니면 네.
현재 지금 적정가고 앞으로 상승이 예상된다. 화서역은 일단 라온평당가가 신축 대단지 대장주 기준 4천이니까 구축의 경우에는 뭐 한 3,500 보면 될까요?
네. 구축 라온 평당가가 한 2,500 이상 나오면 그래도 이게 괜찮은 지역이니까 화서역 비싼 건 3,500.
오케이.
근데 아마 3,000에 수렴할 겁니다.
음.
왜냐면 거기 화서역 파크푸르지오가 4천만 원 혼자 굉장히 비싸.
맞아요.
구축은 아마 3,000일 거예요. 전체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화서역 구축 아파트 괜찮으니까 계속 쭉 가져가세요.
화서역 아래쪽.
멀지 않은 곳에 있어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주변에 있어서 여기 굉장히 살기 좋은 또 동네입니다.
음. 음. 네.
가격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5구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5억 1,000.
14층 좋네요.
2,950, 3,000이죠.
네, 3다.
아까 제가 3,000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음.
구축은요. 5억 2천이 정확한 기준가가 될 것 같아요. 왜냐면 50만 원 좀 플러스하면 아까 25평 곱하기 50 하면 얼마예요?
음. 대충 뭐
예, 1,000만 원.
300.
그럼 5억 2천이 기준가예요.
그러니까 5억 2천보다 저렴하게 사시면 그만큼 싸게 사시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 라온 평당가 3천이면요 정말로 괜찮습니다. 그래서 쭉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화서역에서 이제 주공아파트 한번 이 주변 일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동문 굿모닝힐 볼게요. 2151만 평당가인데 환산해 보겠습니다.
이건 3200. 요 주변은 3000이 살짝 넘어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3200.
3100, 3200 나쁘지 않죠. 대단지네요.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2150에서 시작을 할 거고요.
이건 3000 나오네요. 신기하죠. 이렇게 위치가 완전히 다른데 그 라온 평당가에 수렴한다는 거. 그래서 저거는 뭐 7억인데 이 아파트는 아까 5억 2천만 원짜리 비교해서 지역 시세에 맞춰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화서역 파크푸르지오 여기 스타필드 바로 옆에
3750 일반 평당가에서 라온 평당가로 환산해 보겠습니다.
4200 정도 나옵니다. 1500 좀 안 됐어요. 1000이 넘어갔네.
나머지 따라 올라가겠네.
4200.
네.
그러면은 제가 아까 4000이라고 했던 것보다 더 비싸요. 4200. 그러면 30평대 볼게요. 그럼 4500 나올 것 같은데 30평대가 제가 여기 라평이 20평대보다 더 비쌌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야, 이거 뭐야. 1000대야. 3200 일반 평당가. 그럼 라온 평당가로 환산하면 30평대가 4000, 20평대가 부담되지 않다 보니까 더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1400. 조금 붙었다. 4.
30평대 4000, 20평대 4200. 그러니까 4000이죠. 화서역 굿모닝 힐 아파트가 3200이었고 다른 게 다 3000이었어요.
굿모닝 힐, 예. 굿모닝 힐이 3200. 예, 맞아요.
그럼 이게 200 정도 약간 비싼 거예요. 아까 30평이라고 하면 한 6천만 원 비싼 겁니다. 그걸 빼서 이렇게 또 금매 나오면 사면 되는 거고, 이게 별 차이 안 나는 거예요. 그 정도는 먼저 누가 조금 더 올라가고 조금 덜 올라가고 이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 평당 라평 3000이라고 했잖아요. 다 기준가에 수렴하는 아파트다. 차이가 없다. 차이가 있는 것은 이 신축 화서역 파크푸르지오. 이건 4000이니까 3000하고 차이가 1000만 원. 원래 신축하고 구축은 500만 원 차이 나는 게 맞아요. 근데 1000 차이 난다는 것은 여기가 펌핑이 됐다는 거죠. 그만큼 구축이 많다 보니까 신축 대단지 아파트에 굉장히 많이 몰렸다. 그래서 지금 현재 500만 원이 좀 더 버블이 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신축 따라서 구축도 가격 상승이 이루어질 수가 있다.
네, 표면적인 평당가는 당연히 차이가 있고요.
네. 일단
각가지 요소들을 환산된 가격으로 지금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더 자세한 거는 문자 문의 주시고요.
예. 예.